계단만 오르내리면 무릎이 시큰거리고 불안하신가요? 나이가 들면 무릎 연골이 조금씩 닳으면서 같은 계단이라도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평생 계단을 피할 수는 없으니 무릎을 조금이라도 덜 쓰면서 오르내리는 1분 습관을 정리했습니다. 첫째, 내려갈 때는 손잡이 꼭 잡고 한 칸씩 천천히 내려가기. 둘째, 발 앞꿈치만 디디지 말고 발바닥 전체를 계단에 올려 디디기. 셋째, 계단 후에는 서서 무릎 쭉 편 상태로 허벅지에 10초 정도 힘주기. 이 1분 습관이 무릎에만 힘이 몰리는 걸 줄이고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같이 써서 무릎을 조금 더 편하게 쓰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통증이 점점 심해지거나 붓고 열이 나는 느낌이 있으면 혼자 참고 버티지 마시고 정형외과에서 꼭 한번 진료를 받아보세요. 미리 준비해서 병을 막는 곳, 유비무병 노년학교입니다.